생일을 맞아서 친구들이랑 신라호텔 런치 뷔페에 다녀왔어요. 평소에 가보고 싶던 곳이라 들어서는 순간부터 설렜어요. 창가 자리에 앉았는데 view도 좋고 분위기가 정말 고급스러워요. 조용해서 이야기 나누기도 편했어요. 첫 접시는 가볍게 샐러드랑 해산물로 시작했어요. 아, 가볍게 아니고 대게를 되게 많이 먹었어요. 해물 퀄리티가 진짜 신선하고 드레싱 종류도 다양해서 입맛대로 조합하기 좋았어요. 한 접시 한 접시가 작품처럼 완성되더라고요. 핫푸드 코너, 진짜 퀄리티가 호텔 그 자체입니다. 셰프의 손끝에서 완성되는 호텔의 품격을 맛볼 수 있었어요. 한식 코너도 잘 되어 있어서 부모님이랑 와도 좋을 것 같아요. 뷔페니까 뭐 너무 다양해서 메뉴 고르기 행복한 고민이었어요. 전 특히 일식과 해산물 너무 좋아해서 완전 신났죠. 디저트는 초콜릿, 과일, 케이크 다 깔끔하게 준비돼 있었어요. 음식, 서비스, 공간 다 만족스럽고 다음엔 저녁에도 꼭 와보고 싶어요. 디저트도 다 먹고 싶었는데 페이스 조절 실패였어요. 분위기 덕분에 생일 기분이 더 특별했던 하루였어요. 신라호텔 더파크뷰. 소중한 날에는 여기 정말 추천합니다.